이쪽에 드라이어기가 있을 것만 같아. 아, 또 뭔가 소리가 들린다. 저 밑에 뭔가 시체가 있는데? 아, 여기 있다! 찾았어, 드라이어기! 그렇죠, 드라이어기가 이제 여러분들 진짜 나는 그거 여러분들 그 목욕탕 안에다가 그 욕실 안에다가 드라이어기 놓으시면 안 돼요. 그러다가 욕실에서 그거 목욕하시다가 드라이어기라도 빠지는 날에는 진짜 큰일 나죠. 푸맘 7058님 고맙습니다. 감사드려요. 푸맘님 고맙습니다. 드라이기. 그래. 아, 드라이어기나 드라이기나 그게 그거지 뭐. 하여튼 여러분들한테 그냥 BJ가 뭐 말 한마디 잘못하면 아주 아이 드라이어기래 막 맨날 이러는 거. 아주 말꼬리 들어잡는 거 아주 그냥 선수야 선수. 어? 그런 거 도대체 어디서 가르쳐줍니까? 어? 그거 어디서 가르쳐줘요? 그거 학원 다녀요 여러분들 돈 내고? 아, 얄미워 죽겠어 아주 그냥. 어? 얄미워 죽겠다고. 아, 그런 학원 있으면 나도 좀 다닙시다. 여러분들 좀 괴롭히게. 야야야, 개구리 개구리 피해줘. Great 개구리, 그레이트 개불 어택, 베이비 개불 어택. 아이, 더러운 놈들 저거. 아우, 내가 지금 화딱지나지만 너희들 잡진 않겠어. 귀찮으니까. 일단 빨리 갈 거야. 저것들이 쇠몽둥이로 아주 그냥 다, 그냥, 아유, 이렇게 후드려 패줬어야 했는데, 저거. 귀찮게 하는데. 세이브 먼저. 물약도 한번 빨고. 물약도 하나 빨아주고요. 네, 세이브도 하고. 세이브합니다, 여러분. 주의하세요. 빨간색 화면 나와요. 아니, 시청자 목소리가 뭐가 어떻다고요? 시청자 목소리가 무슨 저희 같아요. 여러분들 목소리, 전 여러분들의 목소리가 들리는 듯해요. 멋진 목소리들. 콘텐츠가 아니라 콘덴스예요. 40명이 들었네요. 한 방에 훅 걸린 거예요. <laughs> 내 눈! <laughs> 여러분들 목소리 이렇잖아요. 지금 저렇게 있는 거 아니야? <laughs> 키키키키키키 막 이러고. 여러분들 목소리가 이런 거 아닙니까? 어이, 되게 멋진데 뭘. 좋구만. 여기 메모가 적혀 있는데 뭐라고 적혀 있는지 모르겠대. 영어가 아닌 것 같대. 여기도 뭐 쪽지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 네. 자, 여러분들 우측 하단에 있는 추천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모바일 분들도 우측 상단에 있는 엄지손가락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드라이어기를 여기다 써볼까요? 감전시켜줄 거야. 이 더러운 촉수놈. 자, 받아라. 드라이기 electronic attack! 아, 됐나? 아, 시체가 그냥 떠올랐어. 아, 뭔가 좀 몸부림 좀 쳐주지. 아, 젠장. 그냥 시체가 슬그머니 떠올랐네요. 피자국 봐요. 기술 이름까지 외쳤는데 너무 쉽게 죽었어. 무슨 밸브가 이래? 별로 중요한 것 같진 않대.
91훈녀님 고맙습니다. 팬클럽 가입도 감사드리고요. 어? 오호? 오, 여긴 뭔가 적들이 없는 것 같은데? 어허, 좋아. 여기 방이 있네. 이 방으로 들어가야 돼. 뭐 막혀있어. 드럼통이. 이걸 내 생각에 뭔가 폭파시켜서 치워야 되는 것 같은데? 그죠? 내 예감이 맞을 것 같아요. 결국 일로 나오면, 아, 일로 나왔는데? 뭐야. 아, 또 진짜. 아, 쟤네 또 나왔어. 아, 거지 같은 애들 나왔어요. 어머, 어머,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조심조심. 갈갈이 나왔어, 갈갈이. 아, 갈갈이, 갈갈이. 아, 갈갈이. 까라가라까까까까까 까라가라까까까까까 이러면서 막 갈갈이 하고 다니죠, 저거. 다 갈아버리죠. 아우, 갈갈이. 갈갈이 피해. 갈갈이 피해. 열렸다. 야, 길이 끊임없이 있네. 아, 환장하겠네. 나 어디 있는 거야? 내 위치가 안 보여. 나 어디 있는 거지? 예, 뭐를 주세요? 여기는 지도에도 안 나오는 곳인데? 오, 안 나와. 안 나와. 없어요. 지도에 없는 곳이야. 내가 찾았어요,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아, 여러분 체크해주세요. 체크해주세요. 이거 매뉴얼 공략에도 안 나와 있는 곳인데 제가 완전 찾았죠. 완전 찾았죠. 이것을 이제부터 대도서관 웨이라고 부르겠습니다. 대도서관 웨이. 내가 제일 먼저 발견했으니까 세계 최초로. 여긴 대도서관 룸. 지도에도 안 나오는 곳이야. 엄청난 곳이죠? 네. <clears throat> 줄여서 대도로드라고 부르자. 대도로드. 자. 여기 뭐 엄청난 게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엔딩 보는 거 아니야? 일로 나가면? 어? 원래는 딴 거 막 깨야 되는데 일로 가면 엔딩 보는 거 같은데? 그냥 나가서? 특별 엔딩? 오, 이거 봐, 이거 봐. 밖으로 나왔어요. 밖으로 나왔는데? 뭐지? 원래 밖으로 나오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조심해야겠다. 길이 계속 있어요. 아, 이놈의 시점은 가는 곳을 안 보여주고 자꾸 내 뒷모습만 보여줘. 아, 뒤편만 보여줘. 세이브. 세이브 먼저 할게요. 그 세트 밖으로 나온 거죠, 지금 저는. 그렇죠. 아주 좋은 표현이네요. 세트 밖으로 나온 거야, 지금. 이 드라마 세트장에서 지금 바깥으로 나온 거죠? 뭐, 세이브만 있어. 아, 야, 뭐야, 세이브. 아, 아니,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들어가요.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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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도도 없어. 누르는 거 아닌가? 물약. 엘리베이터가 되지 않아? 아, 뭐야, 이거 완전 무섭다, 여기. 조용하니까 더 무서워. 차라리 이거 막 그 소리 났으면 좋겠어. 뭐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옆에 뭐 있어? 어? 이거 뭐야? 아, 아니야. 아, 비료푸대인가? 야. Anybody there? Help! Help! 여기 아리따운 소녀가 있어요. 지도다, 지도. 이거 지도 아닌가? 아, 아니야. 금연 표시야. 아, 금연 표시야. 재수없어. 남들 보고 담배를 피라 말아야? 네. 잠깐만요. 고장났어? 특별 엔딩 아니야, 여기? 경고. 3층 천장이 무너진 관계로 안전상 출입을 금합니다. 아, 그래. 천장이 무너졌다고? 쓸만한 건 없고. 쓸만한 건 없어요. 아, 사다리가 덩치가 너무 커서 가져갈 수가 없대. 경고. 4층 복도가 붕괴된 관계로 안정상 출입을 금합니다. 민경훈님 고맙습니다. 다 무너졌대, 여긴. 뭐지, 여기 학교인가? 좋았어. 5층은 된다. 조심해.
경고. 아니, 뭐야? 이곳에선 가수 이름을 말하면 죽는다. 아니, 뭐라고? 그럴 리가 없어. 공포감이 드니까 노래를 불러야지. 노래를 불러야겠어. 솔솔랄라 솔솔미 솔솔 윤미래. 아니야. <laughs> 왜요, 왜? <laughs> 아, 이거 포드가 내 친구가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건데 <laughs> 제가 이렇게 써버렸고. 뭐야, 이거 뭐야? 뭐지? 아, 매트리스를 구멍 속으로 던질 거니? 던질까? 아, 던져요? 던져요? 던졌죠? 네, 미안합니다. 죄송해요. 나가지 마세요. 나가지 마세요. 그 정도 아닙니다. 그 정도 아닙니다. 저의 드립 실력은 그 정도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저의 기회를 주세요. 저의 기회를 주세요. 그건 아까 제 친구가 한 허접대기 드립이었고요. 제가 진정한 드립이란 무엇인지 잘 보여드리죠. 여러분 소소노 아시죠? 소소노. 주몽에 나오는 소소노 아시죠? 소소노. 소소노가 오줌을 소소노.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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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미안합니다. 미안. 나가지 마세요. 나가지 마세요, 여러분들. 나가실 때 나가시더라도 우측 하단에 추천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나가세요. 미안합니다. <laughs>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뭐야? 내려가는 건가? 어머! 아, 매트리스 때문에 살았어. 정말 다행이야. 나의 탄신한 엉덩이와 망망순이 고맙습니다. 감사드려요. 이 튼튼한 매트리스 덕분에 피해를 입지 않았어. 그동안 엉덩이를 통통하게 단련해온 보람이 있구만. 근데 여기 와도 되는 건가? 진짜 아까 거기 다 안 끝난 것 같은데. 이거 어떡하... 뭐야? 아, 뭐야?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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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뭐야? 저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아, 안녕하세요. 똥똥이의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똥똥이 왔다. 똥똥이 왔어, 또. <laughs> 똥똥이 왔다고. 똥똥이 부금, 아, 제 부금 좀 틀어주시죠. 아유, 아유, 아유. 받아라, 똥똥이 킥. 아, 어이구, 아파요. 아, 똥똥이 하우스. 빠라바밤빰. 넓은 매트리스. 아이고, 거기 때리지 마세요. <laughs> 거기는 제가. 죽었다. 됐다. 오, good, good, good. 되게 금방 죽네, 이번에는. 다행이죠? 네. 야, 너 자꾸 이 누나한테 덤비면 진짜 아작나는 수가 있어. 조심해. 입이 아작났는데요. 아휴, 하여간 다음부터 더 조심해라 이거지. 이 누나 지금 몹시 심기가 불편하단 말이야. 여기 되게 무서운 곳이라서. 난 겁이 많아. 아, 고장났구나. 절로 가야 돼. 죄송합니다, 누나. 그래, 앞으로 조심해라.
아, 이거 죽여야 되나 저거? 아, 저거 어떻게 해야 돼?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이거 어떻게 저거 어떻게 하냐 저거? 저 총으로 죽여야 되나? 아, 이미 너무 가까이 다가왔는데? 아, 이거 환장하겠네 저걸. 어떻게 해야 되냐 저걸. 이거 올라갈 수도 없고 다시. <clears throat> 가긴 가야 되겠는데? 총으로 죽여야 되겠나? 네, 총으로 죽이죠. 아, 지나갈 수 있어. 아, 지나가죠. <laughs> 아, 지금 무얼 위한 블로킹이었어. 이쪽 어디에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이 새끼야, 임마, 저쪽으로 가, 임마. 내 이쪽은 내 구역이라고. 아, 미안해, 얘들아. 뭘 위한 블로킹이었어. 어쨌든 고마워, 얘들아. 창문 안으로 들어갔죠? 아, 됐다. 교장실인가? 네. 들어가지죠. 아, 세이브가 필요해. 이 게임 너무 피곤하네요. 공포 게임은 너무 피곤해요. 스트레스 많이 받아. 어디 하나 다닐 때마다 뭔가를 쫄아야 되니까. 쫄리니까요. 심적인 마음의 압박감이 크죠. 아, 저 꼼꼼한 성격입니다. 완벽주의자예요. AA형. 우리 엄마 아빠 다 A형. 할아버지 할머니 다 A형. 제 동생 나 다 A형. 우리는 이 유전인자적으로 다른 혈액형이 나올 수가 없는 집안이야. All AA. 네. 아, 그래요? 아, 잠깐만. 아, 길이 너무 많아. 큰일 났다. 아, 세이브 먼저 좀 했으면 좋겠는데. 오늘 이 게임을 더 하기엔 내 심신이 너무 지쳐있어. 제발 나와라, 세이브. 와, 이거 뭐야. 아, 왠지, 아, 이거 움직일 것 같아. 아, 이런 마네킹을 왜 맨날 이렇게 갖다 놓는 거야? 아, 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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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뭐야. 빨리 나가자. 뭐야. 아, 얘 목이 잘려서 죽었어. 이건 피야. 왜 죽었지? 네. 무섭네요.
야야야, 아유, 개들, 아, 개판이야 또, 아. 야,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 이 더러운 놈들아. 아유, 개판이네, 진짜, 아유. 아우, 아, 어디야, 아우, 아우, 시야. 지도 좀 없어? 아, 여기 학원이래. 학원 내 광고 포스터가 있대요. 근데 진짜 일로 와도 되는 건가? 아, 미치겠네, 진짜. 따라오지 마. 뭐야, 여기. 됐다. 아, 정말 보너스 스테이지 아니에요, 여기? 지도가 아예 없는데? 아까 거긴데? 아니에요? 아, 제대로 온 거 맞아요? 네. 아유, 아유, 아야, 비켜, 비켜! 아, 지도라도 있어야지 어디 뭐 헷갈리지 않고 가지. 환장하겠네. 아, 일로 나오면 안 되는데. 일단 아래층 내려가서 세이브하고 올까? 네. 아, 지도가 방 안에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고마워요. 하지만 오늘은 이 게임은 그만할 거예요. 이 게임을 더하기엔 안 나가죠, 안 나가죠. 큰일 났다. 민경훈님 고맙습니다. 아, 고장났어. 큰일 났어. 아, 못 나가, 못 나가. 이제 끝났어. 아, 환장하겠네. 아, 세이브 하고 찾아야 돼, 찾아야 돼. 다른 곳이었었어요? 야, 야, 진짜 너네 이 언니 화딱지나면 진짜 니네들 다 갈아버릴 거야. 어? 갈아버릴 거라고? 여기 이거 뭐지? 법률사무소? 아우, 야, 화딱지나. 야, 밟아버려. 여기 뭐 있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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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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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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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 저 똥똥이도 있던데 아까 보니까. 라커룸. 세이브가 있을 것 같은 느낌. 아, 구급약.
뭘 또 얻었지? 두 개 얻었는데? 아, 세이브 좀. 네. 아, 저 똥똥이 있는 곳으로 지나가야겠네요. 아무래도. 아, 여기도 뭐 있다. 아, good, nice. 지도? 아, 지도, Good. 아, 힐탑 센터래요. 회사 빌딩 지도. 회사였구나. 아, good, good, good. 세이브. 아, 힘들었다. 자, 여러분들 우측 하단에 있는 추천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모바일 분들도 우측 상단에 있는 엄지손가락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 사일런트 힐3 재밌네요. 요거 내일 이어서 하도록 하죠. 내일 9시에 또 이어서 하기로 하고, 자, 요 게임은 여기까지 하고 우리 모두의 마블이나 한두 판 하다가 잠자기로 합시다. 아시겠죠?